오렌지 주스가 나왔어요. 나는 맥주.
Jo, la veritat, quan vaig anar amb vosaltres, bé, però.
예. 나눠보세요. 우와. 오. 됐다. 아. 우와. 구엘공원. 어디로 가야 잘 갔다 소문날까? 와우. 어디로 가야 될까? 올라가 볼까, 오빠 여기로? 예쁜데? 오. 날씨 좋다. 쿠키런 같아. 칼국수 오랜만에 반세 돌려줘.
어, 흘렸어.
흘렸어?
어.
미안해.
Quiero que venga como única invitada a presenciar de cerca. Camino entre fracasos, esquivo los zarpazos que me tira el dolor. Quiero que venga.
샀어? 코코넛 베이커리. 크가라 맥주. 시우다드 콘자리입니다. 맛있겠는데? 먹어볼래?
El pan con tomate es otro más.
¿De dónde?
De la 16.
이놈들 사기꾼이네 진심. 그러면은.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너무 예뻐요. 위에가 어디?
노란색. 노란색.
아.
Ya nunca más volverlo a hacer. Y desde entonces soy feliz, de nuevo he vuelto a sonreír.
지금 바로 찍히는데?
찍을 사람 자세가 안 돼 있네. 맥주 다 가리고.
요렇게 까서 먹는 거예요. 요 하얀 부분만 먹으래요. 예. 이베리코 스테이크. 꿀또.
할 수 있나?
할 수 있어. 이것도 아니면 자.
어. 아까 지금,
이거 아까 어떻게 까더라?
어?
어떻게 깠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저씨가.
줘봐. 아니, 두 손으로 할 수밖에 없네.
그러니까. 잘 깐다. 오, 오빠 잘하는데?
어,
<gasps> 잘 못하는데?
아니야. 어, 되게 뜨거워, 근데. 어, 뜨.
그 정도야?
응.
줘. 헉, 고마워. 요렇게. 응? 아, 뜨거워.
어, 맛있다.
이거 스테이크랑 먹어야 돼.
음. 응? 이렇게 먹어.
특이해.
이거.
나 그거 먹을래.
아, 민정이가 그거?
이게 왜냐면 이게 맛있어 보여.
어,
같이 먹자. 같이 먹고 싶어.
알았어.
<laughs> 근데 나 같이 먹자는 게 동시에 같이 먹자는 말이었어.
아, 어,
오빠 맛있겠다. 오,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한번 보여줘, 여기.
보이나?
몰라? 예.
근데 이게 약간 좀 빨간데?
짠.
괜찮겠지?
맛있어.
음,
<laughs>
근데 되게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보여. 소고기보다 맛있어 보여, 이것만큼은.
음,
이게 훨씬 맛있는데?
아, 그래?
응. 진짜 이거 두 개 시킬 거야, 이거 말고.
<laughs> 줄인다, 그럼.
그런가? 와, 완전 생과일이다. 가우디 야경.
몬주익성에 왔어요. 이제 크루즈가 있네. 카탈루냐 국기. 저희가 바셀 비치겠다 그러면 성당이 보여요. 해변까지 볼 수 있다. 샌드위치 사서 집으로 갑니다. 시라커피에 왔어요. 코르타도를 마셔볼 거예요. 또 있네. 와. 가로등이 가우디가 설계한. 너무 좋다. 해변에 왔습니다. 그리고 콜럼버스 전망대. 어? 아니, 콜럼버스 기념탑. 콜럼버스. 그리고 여기는 한국. 부자들의 보트놀이. 길이 움직이고 있어요. 길을 돌리는 건가?
아, 얘 들어가려고 그러나 봐.
아, 저것 때문에. 이동 중. 우후. 저기 내려가 볼까, 오늘은? 오! 이 개 뭐야? 개선문으로 왔어요. 노을이 예쁘다.
맛있겠다. 뭔가 육즙이 살아있어. 드디어 처음 먹는 제대로 된 빠에야. 잘 먹겠습니다. 마요르 광장. 올리브. 진짜 커, 올리브.
이것도 괜찮네.
싱글이야? 맛있어? 와우. 왜 유명한지 모르겠는 공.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비 와도 느낌 있어요. 예쁘다. 여름에 봄에 오면은 이렇게 정원도 걷고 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유명한 알카사르 성당. 여기 들어가 볼 거가? 성당?
들어갔다가 나오자.
오케이.
여기까지.
De la Almudena. Y nos disponemos a celebrar esta Eucaristía, esta acción de gracias, reconociendo que somos pecadores, que necesitamos de la entrañable
제국이 진짜 예뻐요. 왜냐면 마드리드에 다시 올 수 있다고. 마드리드 밤 예쁘다. 이것도 예쁜데.
뒤에 조심해. 어,
엄청 꾸덕해. 와, 와, 너무 멋져. 진짜 멋져. 이게 성당이고 여기가 마드리드 왕궁. 와. 왔는데 제일 기본 하몽을 먹어야 되지 않겠어?
이런 거.
어. 이게 제일 기본이겠지. 밑에 이거 광고 있는 거가.
어,
톨레도에 왔어요. 오빠는 똥 밟아가지고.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여기.
왜? 또 똥, 아, 미친! 아! 똥 닦으려다 똥. 아, 오빠 왜 그랬어? 아, 진짜 웃기다. 아, 톨레도가 보여요. 아, 여기 약간 비르츠부르크 이런 데랑 비슷하네.
여기가 스페인이,
어. 옛날 수도?
마드리드로 가기 전에
여기로 들어가는 거구나. 영화 세트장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알칸사르
카이스트의 그 거위들 같아.
여기인가? 우리가 아닌가?
이거 진짜 비르츠부르크 같다. 완전 요새예요. 사이프러스 나무. 예. 오, 뭔가 약간 몰락한 수도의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
어. 그런 게 더 눈치 있어 보여.
그러니까. <gasps> 진짜 뭔가. 오늘 일요일이어서, 우와, 오빠 스시집도 있어. 홈메이드 볼로네제. 스페인에서 먹는 첫 파스타. 맛있어야 되는데.
결이 이쪽이 아닌가?
결이 있어? 응. 근데 이거 되게 후기 좋았는데?
꼬마 기차를 탑니다.
앞으로 가자. 이 차를 타요.
구름이 좀 지는 것 같긴.
그게 뭘까? 되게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거품이 진짜 쫀쫀해. 오빠 거죠? 맛있겠다. 감자가 나왔다. 오빠 그렇게 반 잘라줘. 뭐야, 뭐야. 오, 그냥 두자. <laughs> 오케이. 윤기 보소. 잘 먹겠습니다. 포아그라까지 나왔어요. 좋아요. 예.
와우. 갈 수 있겠지?
왜냐면은 거주 환경을
자라 건물도 진짜 예쁘고. 이게 자라라니. 근데 왠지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 콩 새끼 보러 또 왔어요. 쟨 좋겠다. 사람들이 맨날 자기 만져주고 예뻐해주고 찾아주고. 그래서 모든 한 3명 사진 찍어줬어요. 아! 오빠 저 똥꼬는 안 만져져? 갈까? 쟤 뭐야? 와.
바르셀로나에, 아, 마드리드에 또 오게 해주세요.
또 와, 꼭.
아, 또.
여기서 마드리드에 난 또 올 거야. 예쁘다, 이 성도. 오빠가 또 이거 샌드위치. 낮에 보는 마드리드.